뮤직뱅크 PD 긴급 소집, 김용빈, 구월 귀환의 진짜 이유는? 지난주 케이비에스의 뮤직뱅크 제작진 사무실, 예상치 못한 긴급 회의가 열렸다. 주제는 단 하나, 가수 김용빈의 귀환. 회의에 참석한 피디는 단호하게 말했다. 우리는 이제 최종 결과를 발표해야 합니다. 순간, 분위기는 숨막힐 만큼 무거워졌다. 겉으로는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김용빈이지만 그 뒤에는 아무도 몰랐던 거대한 상실감이 도사리고 있었다. 김용빈은 최근 브랜드 평판 일 위와 해외 갈라쇼 성황이라는 놀라운 성과를 이뤄냈다. 그러나 관계자들에 따르면 그는 무대 뒤에서 심리적 공허감에 시달렸다고 한다. 끝없는 팬들의 환호와 스케줄 속에서 오히려 자신을 잃어버린 듯한 느낌. 그는 모든 영광 뒤에 따라오는 외로움과 두려움을 토로했다고 전해진다. 이것이 바로 그가 구월 뮤직뱅크 무대에 다시 오르기로 결심한 진짜 이유다. 자신을 다시 찾기 위한 도전, 그리고 팬들과의 진정한 소통을 위한 귀환이었다. 김용빈의 구월 컴백 소식이 전해지자 팬덤 사랑비는 이미 들썩이고 있다. 실시간 검색어는 물론 에스엔에스에서는 뮤직뱅크에서 영웅의 귀환을 보자, 이번에는 반드시 대상을 안겨주자 라는 응원 물결이 이어졌다. 특히 팬들은 프로그램 당일에 맞춰 대규모 서포트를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일부 팬클럽은 서울 전역에 전광판 광고를 예고했고 해외 팬들까지 티켓을 확보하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다. 음악계 관계자들은 이번 귀환을 단순한 방송 출연이 아닌 전환점으로 본다. 첫째, 뮤직뱅크라는 음악 프로그램은 단순한 순위 경쟁이 아니라 대중성과 화제성을 동시에 검증받는 무대다. 김용빈이 이 무대에 선다는 것은 곧 차세대 국민가수로의 자리매김을 의미한다. 둘째, 피디가 언급한 최종 결과는 단순히 프로그램 내의 결과 발표가 아니라 K-트로트가 아이돌 중심 음악 차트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할지를 가늠하는 척도가 될 가능성이 크다. 심리학적으로 볼 때 김용빈의 행보는 상실 후 재도약이라는 패턴을 따른다. 성공 후 찾아오는 허무함을 극복하기 위해 그는 다시 무대를 선택했다. 이는 단순히 무대를 통한 성취감 회복이 아니라 팬들과 함께 공동체적 치유 과정을 경험하려는 의도다. 따라서 그의 구월 무대는 개인의 컴백을 넘어 팬덤 전체가 함께하는 심리적 축제가 될 것이다. 뮤직뱅크 피디의 말처럼 이제 최종 결과가 공개될 시간이다. 김용빈은 영광의 그림자 속에서 고통을 겪었지만 그 상처마저 무대 위에서 승화시키려 한다. 구월, 그는 단순한 가수로서가 아니라 대중의 마음을 치유하는 상징적 존재로 다시 설 것이다. 그리고 팬들은 모두 같은 질문을 던진다. 이번에는 과연 김용빈이 영광의 트로피를 품에 안을 수 있을까?
김용빈의 귀환은 단순한 컴백이 아니다. 이는 K-트로트와 아이돌, 발라드, 힙합까지 장르를 초월한 경쟁의 장이 될 전망이다. 업계 전문가들은 구월 뮤직뱅크 무대는 사실상 올 하반기 가요계 판도를 결정짓는 분수령이라고 분석했다. 이미 다른 인기 아이돌 그룹들과 대형 발라드 가수들이 같은 시기에 컴백을 예고했지만 대중의 관심은 오히려 김용빈이 이들과 어떻게 어깨를 나란히 할 것인가에 쏠려 있다. 이는 그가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닌 대한민국 가요계 전체를 흔드는 차세대 아이콘임을 증명하는 장면이 될 것이다. 김용빈은 이번 무대를 단순히 자신의 영광을 위한 것이 아니라 팬들과의 심리적 약속으로 여기고 있다. 그는 최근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고 전해진다. 무대에 서는 순간 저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 제 곁에는 항상 사랑빈이 있습니다. 이 발언은 팬들에게 전율을 안겼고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이제 우리가 그의 방패이자 검이 되어야 한다 는 결집의 움직임이 더욱 강해졌다. 회의에서 피디가 강조한 최종 결과 발표는 단순히 순위를 의미하지 않는다. 이는 곧 김용빈의 대중적 위상이 공인되는 순간이자 프로그램 자체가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기회다. PD 입장에서도 김용빈의 귀환은 단순한 게스트가 아니라 방송사 전체를 살릴 카드이기 때문에 긴장감이 클 수밖에 없다. 김용빈의 무대는 찬란한 영광과 동시에 그가 견뎌온 상실의 기억을 함께 보여줄 것이다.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줄 단 한 번의 눈빛, 단 한 줄의 가사에도 팬들은 자신의 삶을 투영하며 울고 웃게 될 것이다. 이제 남은 것은 단 하나, 구월 무대다. 김용빈은 다시 한번 스스로를 증명해야 하고 팬들은 그를 지켜내야 한다.